안녕하세요. 빵빵 스타카의 김연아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을 찾아왔는데요. 과연 여러분들에게 어떤 차량을 소개해드릴지 궁금하시죠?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이번 차도요, 캠핑 가기, 나들이 가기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BMW 320D 투어링 제원 먼저 살펴보시죠. 자, 먼저 BMW에 대해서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BMW 하면 바로 스포츠 드라이빙이잖아요. 좋은 이유가 앞, 뒤 무게중심이 50대 50으로 배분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죠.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막 공도에서 놀아도 문제없이 달릴 수 있다는 차라는 거. 제 친구들도 정말 BMW, BMW. 네, 그러면 이 차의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BMW 하면 요 돼지코잖아요. 꼴꼴 돼지코가 빵빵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BMW 답습니다. 자, 이 차 옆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미슐린 파일럿 스포츠 4입니다. 이 타이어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제동력 하나는 끝장나는 아주 최고. 이 차 보시면요, 쭉 여기도 이렇게 있네요. 신차에서만 볼 수 있는 요 파란색 스펀지. 짝! 이 차 구매하실 때 새로운 차 산 느낌 나시라고 이렇게 박아드렸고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차량은 왜건 차량입니다. 왜건 차량의 특징, 바로 뒤에 트렁크가 아주 빵빵하게 넓다는 거. 열어보지 않아도요, 딱 느껴지십니다. 여기 폭 보이시죠? 길이 보이시죠? 이 길이 자체가 바로 트렁크 길이니까 얼마나 길이가 길고 폭도 넓을지 가만히 가시겠죠? 자, 그럼 이제 트렁크 안을 한번 살펴볼까요? 트렁크 오픈! 짜자자자! 오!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여기 제가 좀 이렇게 앉아있으면 어떤 그림 좀 사나요? 지금 딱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전기를 쓸 수 있거든요. 이쪽 안쪽에 보시면요, 여기에 시가잭이 있어요. 이 안에서 바로 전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간단한 요리 같은 거나 아니면 그냥 커피 마시는 거 충분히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넓잖아요. 그리고 안쪽에 폴딩도 가능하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그물막도 따로 되어 있어서 짐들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막아줄 수도 있는 기능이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트렁크 공간 여러분 저와 함께 차 마실래요? 그리고 포인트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바로 이 차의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와우. 자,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일단 가죽 상태 좋아 보이는데 그거는 이따가 다시 살펴보고요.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다 버튼으로 1, 2 두 가지 저장 가능하시고요. 자, 이쪽 보시면요, 부드럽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나와 있습니다. 버튼류 까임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아니, 오셔서 직접 이렇게 만져보라고 하고 싶어요. 이거는 진짜 만져보고 눈으로 봐야 느낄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안쪽 한번 보실게요. 안쪽 보니까요, 이렇게 시트 보이시죠? 시트 또한 물론 아주 깨끗하고요. 2014년형에 10만 킬로 타셨다고 했는데 여기 앉아있는 부분 보실게요. 여기 제일 많이 앉잖아요. 이 부분 가죽 늘어남 없습니다. 처짐 없습니다. 앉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또 앉아봤습니다. 부릉부릉. 일단 여기 핸들 보이시죠? 핸들 아주 잘 빠졌어요. 제가 손이 좀 작은 편인데 손 작은 분들도 그냥 편안하게 잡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그립감이 아주 좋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계기판 시한성 좋게 잘 빠져 있고요. 직관성 또한 너무 좋습니다. 버튼 눌림 너무나 좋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실내 들어왔을 때 정말 마음에 든 게 있었어요. 바로 여기 썬루프! 이 썬루프가요, 꼭 필요하잖아요. 아무래도 드라이브 하면서 바깥도 좀 보면서 하늘에 있는 이 위에서 내려오는 공기도 마시고 해야 되는데 광활하게 아주 잘 뚫려 있어요. 제가 시동을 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디젤이 시동 소리나 이런 소음이 크다 크다라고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들으셨죠? 크게 들리셨나요? 솔직히 이 실내 안에서 진짜 작게 들리거든요. 정말입니다. 그래서 디젤이 소리가 크다, 이건 다 옛날 얘기라는 거 여기서 느끼실 수 있었습니다. 까꿍! 자, 2열로 한번 와봤습니다. 2열도 보시는 바와 같이 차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 등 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도, 아니 제가 근데 이렇게 딱 보니까요, 10만 킬로 타셨다고 했잖아요. 그런 거 치고는 뒷좌석에 누군가가 많이 안 앉아서 그런지 전혀 시트 눌림이나 늘어짐 하나도 없어요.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자, 편안합니다. 아주 안락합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더 좋은 점은 3 시리즈가 정말 예전의 3 시리즈가 아닌가 봐요. 위에 여기 공간, 그리고 여기 전체적인 공간이 아주 훌륭하게 넓습니다. 아우, 이 뒤쪽도 아주 좋고요. 자, 보이시죠? 이 정도 남습니다. 이 정도. 그리고 제가 물론 다리가 짧지만 뭐 그래도 그렇게 짧진 않아요. 다리는 키가 작은 거지. 그런데 여기 공간 보이시죠? 엄청 많이 남습니다. 제가 이렇게 앞에 나와도요, 이렇게나 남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쪽도 제 팔을 이렇게 양쪽으로 쫙 뻗어도요, 닿이지 않아요. 아주 넓은 공간에 쾌적한 공간이 여기 숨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실내도 역시 별점 5개.
자, 여러분, 저 한때의 오후를 즐기는 아주 예쁜 도시녀 같지 않나요? <laughs> 자, 이 차만 있으면요, 여러분들도 도시녀, 도시남 세련된 모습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의 가격 얼마일까요? 궁금해지시지 않나요? 바로 1,590만 원. 거기에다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는 더욱더 다운 다운 다운된 가격으로 드린다고 하니까요. 지금 빨리빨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요, 스타카에 오시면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스타카 사랑이 곧 제 사랑, 제 사랑이 곧 스타카의 사랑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실게요. 안녕!